On/off 기능입니다.
네.
켜고 위아래 온도 조절로 희망하는 온도를 20도로 예를 들어서 맞추셨으면 5초 뒤에 변하는 숫자가 집의 실내 온도입니다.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18도 해놓고 5초 뒤에 변하는 숫자가
아, 네. 네.
실내 온도. 네.
아,
그리고 바람 세기는 누르시면 약, 중, 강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쿨 파워 눌러주시면 CP, cool power라고 해서 에어컨에서 가장 강력한 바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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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급속하게 빨리 외출하고 들어오셨는데 덥다 그럴 때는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네.
다시 누르시면 해제, 냉방 제습 눌러주시면 냉방에서 제습 모드로 바뀝니다.
음,
제습 모드라고 해서 에어컨이 안 돌아가시는 건 아니시고요.
음,
아주 약하게 돌아갑니다.
네. 음,
장마철에 굳이 제습 안 틀어놓고 에어컨 틀어, 그러니까 더운데 제습을 꼭 맞춰놓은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냥 에어컨 틀어주세요. 에어컨 트시면 제습이 더 잘 됩니다. 에어컨이.
아, 네.
네. 다시 누르시면 냉방, 그리고 옆에 보시면 스마트 케어 눌러주시면 스마트 케어라고 해서 적정한 온도, 적정한 바람량 알아서 조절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음, 아, 네.
누르시면 해제, 그리고 송풍 청정이라고 있으시잖아요.
네.
지금 제가 청정 버튼을 따로 누르지 않았는데 청정에 지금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네, 에어컨을 틀어서 에어컨이 가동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집에 먼지가 많으면 공기청정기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아, 이게 공기청정 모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 공기청정기를 따로 켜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에어컨이 돌아갈 때는 자동으로 돌아가시고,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방으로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얘 그러면 필터가 따로 들어가나요?
네. 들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에어컨만 틀었는데 공기청정기가 따로 이제, 그러니까 집에 먼지가 많다는 걸 인식을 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음.
근데 겨울철에는 에어컨 안 쓰시잖아요. 안 쓸 때는 꺼져 있을 때 공기청정 버튼만 눌러주시면, 예, 청정기가 따로 들어갑니다.
네. 아, 그럼 그냥 공기청정기로.
껴서 빼주시면 이 망은 에어컨 먼지망입니다.
네. 아. 네.
여기만.
음.
요거는 요 망만 물 청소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
3주에 한 번씩 뜨거운 물 안 드시고 차가운 물이나 미지근한 물, 그리고 말리실 때도 그늘진 데서, 만약에 그늘진 데서 안 하시면 이게 틀이 틀어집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앞에 꽂혀있는 공기청정 필터, 요거는 이게 좀 애매하신데요.
네.
청소하시는, 일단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그쵸.
이건 그냥 따로 사면 되는 거예요?
LG 서비스 센터 방문하시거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판매가 되게끔 되어 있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육안으로 확인해서 잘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아, 여기 안 그러니까 보통 공기청정기 뜨잖아요.
네, 안 뜹니다. 예, 다 뜨는데, <laughs> 네.
아.
되세요?
절전이요?
네.
네.
인버터 제품은 기본이 절전이기 때문에 쓰시다 보면 여기 나뭇잎 같은 게 딱 하고 뜰 겁니다.
네. 네네.
그러면 최고 절전이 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
그리고 화면 밝기 3초라고 되어 있으신데 꾹 눌러주시면 이 디스플레이 창에 불이 꺼집니다. 예, 주무실 때도 이제 불이 켜져 있으면 되게 거슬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꾹 누르시면 다시 원위치로 다시 돌아오시고, 그리고 정음이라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네. 네.
이걸 누르게 되면 실외기가 좀 조용해집니다.
아.
여기도 조금 약해지지만 그래도 실외기가 그전보다는 좀 조용해집니다.
네.
지금은 이제 고객님이 댁에서는 거의 쓰실 일이 없으신데 혹시라도 5년, 6년, 7년 지나면 아무래도 기기가 좀 노후가 되면 좀 소음 날 수 있으시거든요.
음. 음. 네.
그때 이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음. 음.
그리고 전력량 눌러주시면 0.0 킬로와트, 킬로와트로 켜서 끌 때까지만 체크가 되게끔, 그리고 습도 눌러주시면 습도량 체크 해주는 겁니다.
아, 네. 아, 네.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자동 건조입니다. 자, 자동 건조를 한번 눌러 놓을 거고요.
네.
리모컨에 보시면 자동 건조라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네.
요 기능이 항상 있으셔야 됩니다. 특히 애기 있는 집은 항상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동 건조라는 게 그럼 여기 안에 습도 조절하는 거예요?
네. 아니요. 기계 자체적으로.
아, 그게.
왜냐면 에어컨을 이제 고객님이 잘 쓰셨어요. 잘 쓰시고 이제 끕니다. 끄게 되면 바로 꺼져야 되는데 바로 안 꺼지고 이런 식으로 숫자 10이 나올 겁니다.
아, 그러면 에어컨 켤 때 자동 건조 누르고 그냥 계속.
아니요. 한 번 눌러놓게 되면 계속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나중에 누가 이 버튼 누르시면 해제가 되잖아요.
아,
그럼 여기 글자가 안 뜨세요.
네. 아, 그러면은 에어컨을 켜면 안에 습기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걸 말려준다는.
그죠? 그쵸. 그쵸. 자동차도 이제 운전하고 마지막에는 그냥 에어컨 끄고 바람만 송풍을 해서 말려주잖아요.
네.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
10분 동안 카운트가 계속 내려갈 겁니다.
네.
내려가면서 숫자가 0이 되면 자동으로 꺼지면서 문 닫히게끔. 네.
아.